건강기원! 오늘 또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아침 운동을 하려고 일찍 일어났는데요. 지금 이제 준비해서 달리기를 하러 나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해주시지 않으십니까? 그럼 가시죠.
3년의 투병 생활로 몸과 마음은 정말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죠. 처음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건강해지는 줄 알았으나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누워만 있으니 몸은 점점 약해질 뿐. 그리하여 극복할 방법을 찾던 중 시작했던 것이 달리기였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피곤하고 귀찮기는 하지만 제가 암을 이겨내고 행복해질 수만 있다면 저는 달리는 걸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지난 5개월 동안 달리기를 해온 결과 몸과 마음에 많은 긍정적 변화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달리기라는 행복을 선물해드리려 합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네요. 밖으로 출발해볼까요? 고고싱! 저도 처음엔 달리기는커녕 걷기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기를 쓰고 걷는 연습을 하니 걷기가 되고 걷기가 되자 살짝 뛰어도 보기도 했죠. 뛰다 걷다 뛰다 걷다를 반복. 그리하여 3km 정도는 쉬지 않고 뛸 수 있는 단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뛰것뛰것을 실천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한 후 가장 큰 변화는 체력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항암 이후 체력이 너무 떨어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 자신이 너무 고통스러웠는데요. 예를 들면 책을 읽거나 일을 할 때도 금방 녹다운되고 간단한 산책도 30분 이상 하기가 너무 힘들고 더욱 슬펐던 건 소중한 사람들과 만남을 가져도 피곤하고 무기력하기만 해서 그분들에게 실망만 주었던 기억들입니다. 포기하고 좌절했던 나날들이었죠. 하지만 달리기를 하고 있는 지금 책 읽기도 업무도 힘내서 할 수 있고 산책도 1시간은 거뜬하고 더욱 중요한 건 이젠 사람들을 만나서도 함께 웃고 즐기며 그 순간을 만끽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 제 삶의 질은 한층 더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삶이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달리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조금씩 달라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운동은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살린다고 합니다. 지난날의 아픔과 슬픔, 그리고 좌절과 포기라는 마음의 상처들이 달리기를 하는 순간만큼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느껴지더라도 아주 작은 생채기 정도? 달릴 때 뇌에 분비되는 긍정과 행복 호르몬, 그리고 몸 전체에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혈액순환이 자신의 현재 상황을 극복하게 해줄 수 있는 힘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달리면서 느끼는 의지와 성취감까지 더해져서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달리기 후에는 세상을 여유와 긍정으로 바라보게 되고 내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한 감사함이 생겨납니다. 고로 조금 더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암을 극복하고 다시 웃을 수 있는 날들이 오겠지요? 그날을 위해 조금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처럼 저는 달리기를 통해 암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요즘 다들 힘드시지요? 직장생활, 인간관계, 경제적 문제, 그리고 외로움. 삶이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반드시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달라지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100세 시대가 되면서 사람들은 단순히 100세까지 사는 게 아닌 건강하게 100세를 살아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졌습니다. 이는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그리고 주위의 소중한 모든 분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져 있어서 아닐까요? 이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쑤의 림프종 극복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숨을 고를 겸 조금 더 명상을 하다 들어가겠습니다.